테슬라 월 고배당주 테슬리의 지금 현재 상황은 좋지 않다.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좀 충격적인 배당률입니다. 진짜.
음.
아찔하네요.
음.
아, 진짜, 씨. 아이, 정말.
예, 여러분들 Tsly 투자하지 마세요.
<laughs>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아, 추워. 아, 추워, 난 진짜. 하, Tsly 배당이 들어왔죠?
그렇죠. 오늘 들어왔네.
음, 원래는 그 payment date가 원래는 금요일이었는데, 어, 요즘에 엔에이치에서 좀 뭔가 하루씩 이렇게 delay 돼서 들어오더라고.
음.
근데 뭐 그건 원래도 뭐 증권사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었으니까 오늘 아침에 확인을 했더니 들어왔더라고.
음. 음.
얼마 들어왔죠?
어, 세금 떼고 오백팔 점 팔일.
음,
현재 환율이 천삼백칠십 원 정도니까는 한화로 했을 때 육십구만 칠천 원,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음, 음. 참. 너 되게, 그러니까 이게 배당률이 이미 지난주에 발표가 됐었기 때문에 난 자기한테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뭐 입금되고 나서 어쨌거나 뭐 금액을 대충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막 좀 이번에 너무 실망했어.
음. 음. 근데 또 왜 이렇게 또 배당을 빨리 발표했지? 원래는 이렇게 그 달 초 해서 하는데 이번에는 아예 시월 말에 발표했더라고.
그러니까 그 한 달이 지나고, 응. 그러니까 시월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배당률이 나왔고, 그리고 그 배당금도 바로 그냥 다음 날인가 줘버렸어.
음. 음. 어, 십일월 일일 날 들어오는 거였었는데 이제 금요일 날 했었었고 안 돌아왔고 이제 오늘 들어왔던 거지.
어, 맞아. 응. 그니까.
이렇게 빨리 발표를 했고 <laughs> 그 다음에 배당률도 지금 영 점 오구팔육 나왔는데 지난 최저지, 거의 최저가 아니라 액면 병합하고 나서 그냥 최저야.
거의 최저 아니야? 최저야? 어. 와.
음. 그래가지고 어우, 왜 이렇게 또 배당률이 또 낮은 건지.
응.
불과 지난달만 해도 일 점 영구사구였거든.
응. 그래.
일 점 영구사구였는데 영 점 오구팔육, 거의 뭐 영 점 사?
응. 맞아.
영 점 사가 날아간 거잖아.
음. 그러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가 빠진 거잖아.
어, 사십 퍼센트가 배당률이 줄어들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난달에는 배당을 우리가 세금 떼고 백이십팔만 원을 받았어.
응. 응. 응.
근데 아까 우리가 세금 떼고 칠십만 원이라고 했잖아.
응. 응.
그러니까 배당금 자체도 오십팔만 원이 줄었단 말이야.
그치. 나 진짜 어이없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Tsly 수량은 그대로인데 배당금은 너무 차이가 많네.
그래서 어쨌든 뭐 배당률이 지난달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가 줄어서 영 점 오구팔육으로 발표가 됐고, 우리는 천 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백팔 달러를 받았어.
응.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총 우리가 오늘 받은 거 포함해가지고 어, 팔천칠백칠십육 달러를 받았고, 이거를 지금 한화로 지금 따져보면은 우리는 계속 배당금을 모아놨으니까 이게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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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가 총 투자금이 한 삼천백팔십만 원 정도거든.
응, 맞아.
그러니까는 뭐 삼분의 일 이상은 어쨌든 받았고 한 삼, 뭐 삼십오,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일단은 투자금 대비 배당금으로 일단은 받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 년 정도 투자를 더 하면 그냥 이제 원금은 빼는 거고 그 다음부터 배당은 이제 무조건 플러스이다.
음. 그치, 배당금 받은 거 자체가 이제 계속 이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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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가 되는 거지.
라고 어,
이거 이 상품이 없어지지 않는 한.
그치라고 생각할 수는 있기는 한데 사실 지금 원금도 수익률이 좋지 않은데 배당금이 이렇게 진짜 확 깎이니까 너무 좀 이번 달은 좀 진짜 실망스럽기는 하고.
그러니까 이게 시월 달에 테슬라가 좀 주가가 출렁출렁 됐잖아.
응, 응. 많이 그랬지.
어, 뭐 때문에 그랬지 처음에?
로보택시
어, 로보택시 때문에 주가가 이백육십에서
한 팔 몇, 팔 점 몇 프로 빠지고 막 되게 안 좋았잖아.
이백육십에서 이백십 달러대까지 빠졌고, 그다음에 실적 발표하고 이백십 달러에서 이백육십 달러대까지 올라갔었잖아.
그치. 어, 그치. 응,
되게 변동폭이 컸거든. 그리고 내가 <laughs> 테슬리의 그게 또 홈페이지 가서 운용 방식이나 그런 거에서 보면은 얘네들은 테슬라가 큰 변동폭을 가지면은 그만큼 옵션의 수익도 크고, 그래서 그 옵션에 대한 수익이 크면은 그걸로 배분을 한다라고 알고 있거든.
응. 음, 아닌가 봐.
근데 이백육십에서 로보택시 때문에 백십까지 빠졌고, 또 백십에서 이백육십까지, 어, 이백십까지 빠졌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백십에서 이백육십까지 올랐는데, 난 그래서 좀 변동폭이 어쨌든 컸으니까 그래서 좀 기대했었거든.
어, 어. 이백십, 이백십. 어. 이백십에서, 어, 어, 응. 아, 변동폭도 큰데다가 주가가 이백육십에서 어쨌거나 다시 이백육십으로 돌아왔잖아.
음.
어, 근데 이렇게까지 진짜 안 좋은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은 <laughs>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얘네 운용 잘 못하는 것 같아. 이거 뭐지? 얘네 운용사 이름 뭐지? 일드맥스?
음.
얘네 운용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아, 다른 종목들도 좀 내가 한번 좀 어, 봐야겠어, 배당률을. 왜 이 모양으로밖에 못하는지.
어쨌든 근데 기본적으로 테슬라 주가가 올라야지 Tsly 주가도 올라가고 배당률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 그거는.
응, 응, 응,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시월 한 달 동안 올라가지 않았었고 그랬으니까 일단은 뭐 배당률이 뭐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래도 이렇게 최저 배당률이 나와서 좀 나도 좀 기분은 별로 안 좋았는데 뭐 어쩔 수 없잖아.
응. 어씨. 어, 너무 어이없어.
뭐 어쩔 수 없잖아. 그리고 우리에게 뭐 있는 거는 뭐 시간밖에 없으니까 일단은 뭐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내일이냐 이제 대선.
뭐가?
음, 그지.
어, 화요일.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시간으로 치면 수요일 뭐 이렇게 넘어가겠지?
음. 대선 있고 또 이번 달에 또 에프엠씨 또 이제 회의 있잖아. 금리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
음.
그러니까는 이제 앞으로를 기대를 해봐야 될 거야.
아이씨, 나는 이제는 진짜 테슬리는 진짜 이제 기대도 안 돼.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대선 이후에 만약에 테슬라 주가가 더 떨어지고 그다음에 에프엠씨 회의 지나고 나서도 주가가 여기서 더 안 좋아진다. 지금 이백오십이지 거의 딱 그냥 반절이지.
음, 음,
여기서 다시 또 이백 막 사십, 이백삼십, 이백이십, 이백십 이렇게 밀려버린다. 그러면은 이번 달에 배당률이 이미 역대 최저가 나와서 영 점 오구팔이 나왔잖아.
음,
시월 말까지, 아니 십일월 말이구나. 십일월 말까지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보다 테슬라 주가가 더 안 좋아져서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 배당률보다 더 안 좋은 배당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음.
그게 더 또 최악인 거야. 이미 지금 우리는 세금 떼고 칠십만 원 받았는데 테슬라가 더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은 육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러면서 진짜 배당률도 낮아지고 주가도 빠지고 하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어.
아, 나는 이 생각을 한 지 좀 몇 달 됐는데, 사실. 이게, 어, 배당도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배당률도 너무 막 안 좋고, 그러니까 막, 어쨌거나 고배당은 고배당이지.
음,
매월 이렇게 한 뭐 정말 삼천만 원 넣어놨는데, 막 진짜 백만 원 가까이 막 주고 이랬으니까. 여전히 월 고배당이기는 한데, 나는 이게 이제 원금 손실도 너무 큰데다가, 그리고 어, 그냥 이거를 가지고 가면 갈수록 이게 나는 좀 테슬라 별로야.
음,
<laughs> 나 진짜, 어, 좀 별로. 그러니까 배당금 들어올 때는 어쨌거나 우리가 테슬라를 안 파니까 뭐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우리가 안 팔면 그거는 뭐 팔기 전까지는 내 돈이 아닌 거잖아.
음,
그래서 이제 이게 배당금이 들어오니까 수익 실현하지 않아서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뭐 진짜로 벌고 있다라는 거는 없지만 배당금을 차곡차곡 받으면서 그 돈으로 또 테슬라 또 본주도 사고 이래서 그래 뭐 좀 기다리면은 어쨌거나 이제 얘 주, 테슬리 주가도 올라가고 테슬라 올라가고 이제 배당금도 늘고 정말 모든 게 다 좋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이제 거의 일 년 사, 오 개월 이렇게 됐는데도 이 모양이고 그런 거 보니까 좀 짜증나네.
음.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테슬라 주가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그래. 그래.
어쨌든 이것도 테슬라가 베이스가 되는 건 상품이니까.
맞아. 맞아. 어, 어,
반대로 엔비디아 있지.
음.
엔비디아의 똑같은 일드맥스 사이에서 운용하고 있는 엔비디아라는 상품이 있고, 코인베이스, 그다음에 뭐 그런 뭐 비트코인 핫했잖아.
엠비디? 응, 응. 되게 많아.
뭐 코니 같은 경우도 있어.
되게 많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종목을 잘 선택, 잘못 선택한 거지. 이게 만약에 테슬라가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엔비디아 월배당주 엔비디아를 했다. 그러면은 주가도 엄청 올라갔지. 그다음에 배당률도 엄청 올라갔지. 배당도 많이 받지. 그 엔비디아 투자한 거에서 투자 수익금이 생겼지. 아니면 코니에 투자했어도 코인베이스 주가 올라갔지. 그 다음에 배당률 올라갔지. 배당금 많아지지. 좋았을 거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테슬리를 투자하면서 나도 지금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별로인 이유는 테슬라 주가가 안 오르기 때문에 그래.
머리 아파.
그래서 우리가 맨날 그랬잖아. 테슬라 주가가 삼백 달러 갈 때까지만 우리가 계속 조금 조금씩 물 타고 어, 수량 늘려보고 배당금 받아보자.
음,
삼백 달러 갔는데도 얘는 별로고 배당률도 별로고 뭐 배당금 받는 것도 뭐 별로고 막 주가도 뭐 많이 안 올라가고 그랬을 때 어, 그때 아니면은 확실하게 다 팔아버리고 이건 이제 월배당 이건 하지 말자라고 얘기했잖아.
음.
근데 삼백 근처도 못 가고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 요게 별로이다 별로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이제 여기서 차곡차곡 잘 모아가지고 만약에 진짜 테슬라가 잘 올라가서 삼백 달러 넘고 그 이상을 가준다 그러면은 우리는 쌀 때 많이 모아놨으니까는 배당 어, 수량도 많이 모았고 하니까 배당률도 좋게만 된다면 배당금도 많이 받고 주가도 오르고 해서 좋을 것 같거든. 상상으로는. <laughs> 근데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겠네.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안 좋다라고 느껴지고 그냥 진짜 제살 깎아먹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런 거는 맞는 것 같아.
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이렇게 테슬라가 횡보하고 하락하고만 있을 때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이 상품이 꼭 테슬라뿐만 아니라 그냥 어떤 상품의 어떤 주식의 파생 상품인 거잖아.
음.
엔비디아의 뭐 애플리도 있어.
알아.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되게 많잖아.
음,
그냥 이거는 그 본주, 그 종목이 횡보하거나 하락하면은 이런 월배당 시스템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음, 음. 진짜. <laughs> 왜, 왜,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나 진짜. 테슬라가 화근이지. 테슬라가 화근이야. 아, 하여튼 나는 이게 우리가 사실 막 테슬라 막 백칠십, 백팔십 달러 막 이때에도 테슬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조차도 배당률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 테슬라 거의 이백오십 달러 수준인데도 최악의 배당률이 나왔다는 게 나는 진짜 솔직히 너무 좀 실망스럽기는 해. 음. 근데 진짜 뭐 자기 말대로 진짜 이게 <laughs> 뭐 테슬라가 안 올라가면은 얘도 뭐 올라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니까 그냥 이제 앞으로 십일월에 또 굵직굵직한 그런 이벤트들 테슬라에게 좋은 방향으로 잘 가고 일론 머스크도 또 이제 테슬라도 근데 하, 음, 잘 되면 좋겠다.
그래. 음. 음. 이제 투자한 이상 어쨌든 뭐, 어, 잘 테슬라가 올라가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
<laughs>
왜냐면 우리는 꼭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테슬라 본주도 갖고 있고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 테슬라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어쨌든 무조건 테슬라가 올라가지 않으면 이 파생 상품들은 올라갈 수가 없어.
그니까 그니까 음,
어쨌든 역대 최저 배당률이 나온 게 확실하고 우리도 지금 오월달 이후로 지금 배당금도 최저거든.
음, 진짜 너무 슬프다.
오월달에 우리가 오백삼십일 달러를 받았고 유월달에 사백구십삼 달러를 받았어. 그리고 나서 계속 팔백십 달러, 팔백이십 달러, 육백구십오 달러, 구백삼십 달러에서 좀 올라가는 추세였는데 지금 갑자기 딱 오백팔로 떨어졌거든.
그니까 지난달에 피크 찍고 완전히 툭 떨어진 거지? 사십 퍼센트가?
어, 완전 사십 퍼센트 빠진 거지. 완전 어쨌든 뭐 어, 테슬라가 올라가지 않는 한, 어, 테슬리든 티에스엘엘이든 올라, 투자가 좋을 리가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이럴 때는 테슬라 숏만 좋은 거고, 테슬라 숏, 뭐, 테슬라 숏 두 배 레버리지 이런 것만 좋기 때문에, 어쨌든, 어쨌든, 어, 지금 테슬리, 테슬라 월 고배당주 테슬리의 지금 현재 상황은 좋지 않다.
<laughs> 씨, 배당금도 무슨 테슬라 주가 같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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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야, 그렇지도 않아. 시월에는 또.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좀 충격적인 배당률입니다.
음, 아까 했잖아. 이거 더 떨어지면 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어쨌든, <laughs> 그러니까 조만간 지금 테슬리도 십일 점 팔오 달러인데 이거 떨어지고 또 배당락 가고 그러면은 진짜 한 자릿수 때 구 달러대 갈 수도 있어.
<laughs> 막 배당 막 영 점 몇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씨.
그러니까 그렇게 안 가려면은 테슬라 주가가 올라야 돼. 시월 이제 십일월 대선 끝나고 이제 어, 에프오엠씨 하고 이제 연말이니까 좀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면은 조만간 이거 십 달러대도 두 달러대도 깨질 수도 있어.
진짜 아찔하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러다가 뭐 대충 뭐 테슬라 한 뭐 한 이백칠십, 팔십 오면은 우리 Tsly 항상 본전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있고 재투자를 테슬리에다 안 하고 테슬라 본주에다 투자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수익이 되고 있어가지고 손실인 것과 배당금 재투자한 거 수익 다 이렇게 똔똔 치면은 이백칠십오면 딱 그냥 본전이잖아.
그치, 그치. 음. 응. 돈, 돈 치면.
우리는 그냥 만약에 에이씨 별론 것 같다 그러면은 이백칠십에서 Tsly 손절하고 그 다음에 배당금으로 투자해가지고 수익 얻었던 것도 다 수익 실현해가지고 하면은 딱 원금 회수 삼천백팔십만 원은 그냥 할 수 있어.
음. 아! 어.
그러니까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이러면서 이제 아이 별로네 이런 걸 하- 하지 말아야 되겠다.
커버드 콜은 하지 말자.
어, 이렇게 배우는 거니까 뭐.
<laughs>
어쨌든 우리는 이걸로 손실은 절대 안 볼 수 있다. 테슬라가 이백칠십만 가면은 우리는 본전이니까.
그래.
음.
어쨌거나 이번 달도 뭐 이렇게 배당금 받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우리 테슬라 지금 추매 안 할 거지? 안 하고 있잖아. 배당금 받은 것도.
그치, 그냥 계속 못하게 되네. 그냥 뭐 지금 계속 뭐 배당금 들어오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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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지금 계속 뭐 상황이 좋아지는 것 같다가 또 떨어지고 아, 좋아지는 것 같다가 또 떨어지고 어.
응. 응, 응, 응. 그니까. 알 수가 없네. 어.
뭐 계속 횡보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언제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그냥 뭐 또 대선 기다려 봐야지.
그냥, 응.
음, 그다음에 또 대선 끝 대선 끝나고도 또 이제 에프오엠씨 있어가지고 또 저는 십일월 한 중순까지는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그냥 계좌에 쌓아놓자. 이번 달도 또 참 뭐가 많네요.
음,
오케이.
이렇게.
그냥 우리 이번 달은 어쨌거나 추매 안 하고 그냥 현금 모아놓는 걸로.
음. 그 지난달 배당금 받았을 때는 우리 이거 뭐 소고기 사 먹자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그냥 오늘은 어 <laughs> 오늘은 되게 다운되네.
음. 음. 아, 그러게 되게 기쁘게 찍었던 것 같은데. <laughs> 한 달 만에 이렇게 또, 어, 진짜. 아, 진짜. 씨. 아이, 정말.
예, 여러분들 Tsly 투자하지 마세요.
<laughs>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laughs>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아니냐?
어, 이게 별로야.
<laughs> 별로야.
아, 별로야. 하지 마.
아이씨, 우리 Tsly 투자한다고 바보 같다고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그 사람들 또 신나게 또 댓글 다는 거 아니야?
아, 별로야. 아, 얘기했잖아. 근데 어쨌든 우리가 테슬라 주가가 계속 여기 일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테슬리의 투자 현황을 공개하고 있어서 그렇지.
아, 나 진짜. 씨.
삼백 넘어가서 공개하면 이게 판이 달라질 거라니까. 안 올라가잖아, 근데 진짜.
지난달에는 테슬라 삼백 올라갈 줄 알았지. 그치?
아, 올라갈 줄 알았지.
어, <laughs> 로보택시하고 막, 막 올라갈 줄 알았는데.
어. 그러니까 어, 삼백 올라가서 얘기하면 이게 달라질 거라고. 한번 그때까지 한번, 그때까지는 한번 버텨봅시다.
아유, 진짜.
준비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럽시다.
음, 오늘은 그냥 집에서 밥 먹자.
화이팅. 그냥 다 써버릴래?